2020년 5월 20일 개정을 통해서 경력직 공무원에 대한 시험 면제 요건이 더욱 강화되었다는 것입니다. 다만 2011년 3월 8일 행정사법 전부 개정 때 부칙 3조에 행정사 자격시험 면제에 관한 경과조치를 두었다는 것입니다. 즉, 이 법 공포 전부터 공무원으로 재직한 사람은 제9조의 개정 규정에도 불구하고 종전의 규정에 따라 행정사 자격시험의 전부 또는 일부를 면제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종전의 규정이란
안녕하세요. 구청 과장으로 퇴직한 사막남 김경수입니다. 오늘은 경력직 공무원들에게 무시험으로 주던 행정사 자격증의 더욱 강화된 시험 면제 요건과 행정사의 업무 영역에 대해서 지난 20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를 통과한 행정사법 개정 내용과 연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2019년 12월 말 현재 37만 8천여 명의 행정사가 배출되었습니다. 이 중에 8,898명이 영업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간 7차에 걸친 시험을 통해서 일반 행정사는 1,855명이 시험으로 배출됐습니다. 공무원 출신은 한 1% 정도가 행정사 개업 중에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시험 면제로 취득한 경력직 공무원 대부분의 행정사 자격증이 장롱 자격증이라는 의미인 것이죠. 너무 쉽게 얻어서 너무 가볍게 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행정사 하면 대서방, 행정서사를 떠올리는 분이 많습니다. 근데 행정사란 다른 사람의 위임을 받아서 행정기관에 제출하는 서류를 작성, 번역, 제출 또는 대리, 대행 등을 수행하는 자격사입니다. 그리고 행정사 업무는 변호사 다음으로 업무 영역이 많다는 것이 정설이죠. 행정사 관련 협회에서는 그 업무를 한 3천여 가지로 파악하고 있는데요. 그 영역은 지금도 확대되어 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행정사 업무는 행정사법 2조와 행정사법 시행령 2조에 명시되어 있는데 이 중 몇 가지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행정기관에 대한 단체, 조합, 법인 설립, 그리고 출입국 관리 업무, 고충민원, 인권침해 진정 등의 대리 대행 등을 할 수 있고요. 소청심사, 환경분쟁, 토지수용, 국가유공자 등록 등과 같은 각종 심판 청구의 서류 작성과 변론 대리 업무도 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식품영업, 건축, 농지전용 등 각종 인허가, 면허의 신청과 청구 및 대리 신청 등 행정상담과 사실조사 확인까지 무척 다양합니다. 출입국 관리 업무는 변호사 혹은 행정사 자격을 갖춘 자만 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최근 출입국관리법에 신설되었습니다. 이렇게 행정사의 업무 영역이 넓다 보니까 변호사나 노무사 업무 영역과 충돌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최근 헌법재판소는 행정사는 노무사와 중복된 일을 할 수 있다는 결정도 있습니다. 즉, 행정사는 각종 노무 관련 임금체불, 산업재해 등의 일도 위임받아서 서류를 작성하고 접수하는 일을 수행할 수 있다는 얘기죠. 행정사 시험은 2010년 헌법재판소에서 직업의 자유침해 위헌 소지가 있다는 판결이 있어서 2013년부터 도입이 되었습니다.
선발 인원은 일반 행정사, 기술행정사, 번역행정사를 포함해서 매년 300명 최소 선발 인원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시험 과목은 일반 행정사의 경우 1차 시험은 행정학개론, 행정법, 민법 총칙으로 과락 40점, 평균 60점 이상의 절대평가이고요. 2차 시험은 계약 파트 민법, 행정절차론, 사무관리론, 그리고 행정사 실무법 등 4과목 상대평가입니다. 올해로 8회차를 맡고 있는데요. 시험이 생각보다 무척 어렵다고 합니다. 그럼 2020년 5월 20일 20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를 통과한 행정사법 개정 내용 중에 관심 가는 몇 가지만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공무원 경력자에 대한 시험 면제 요건이 종전보다 강화되었다는 것인데요. 이 부분은 잠시 후에 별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8개 협회로 분산되어 있는 협회를 대한행정사회로 단일화하도록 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행정사 법인 설립의 근거도 마련되었습니다. 이번에 비록 행정심판 대리권이나 정책 및 법제에 관한 상담 자문권을 부여하는 내용이 입법 예고를 하고도 변호사 업계의 반발로 삭제되었지만 향후 기대해 볼 만한 업무 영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현직 공무원들이 궁금해하는 행정사 응시 자격과 시험 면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2011년 3월 8일 행정사법 전부 개정 이후에 이번 2020년 5월 20일 개정을 통해서 경력직 공무원에 대한 시험 면제 요건이 더욱 강화되었다는 것입니다. 1차 시험 면제는 경력직 공무원으로 10년 이상 근무한 사람 중 7급 이상의 직에 5년 이상 근무한 자로 강화되었고요. 1차 시험 전부 면제와 2차 시험 과목 중에 2분의 1 이상을 넘지 않는 범위에서 시험이 면제되는 경우도 15년 이상 근무한 사람 중 6급 이상의 직에 8년 이상 근무한 자, 혹은 10년 이상 근무한 사람 중 5급 이상의 직에 5년 이상 근무한 자로 강화되었다는 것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2011년 3월 8일 행정사법 전부 개정 때 부칙 3조에 먼저 말씀드린 요건에도 불구하고 행정사 자격시험 면제에 관한 경과조치를 두었다는 것입니다. 즉, 이 법 공포 전부터 공무원으로 재직한 사람은 제9조의 개정 규정에도 불구하고 종전의 규정에 따라 행정사 자격시험의 전부 또는 일부를 면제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종전의 규정이란 경력직 공무원으로 5년 이상 근무하면 1차 시험이 면제가 되고요. 7급 이상으로 10년 이상 근무하거나 6급 이상직에 5년 이상 근무하면 시험의 전부가 면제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조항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2011년 3월 8일 이전에 경력직 공무원에 임용된 현직 공무원은 거의 대부분 1, 2차 시험 모두가 면제된다는 것이죠.
네, 마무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퇴직 후에도 그간 어른으로 살아온 만큼 더 살아야 하는 100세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퇴직 후 생활에 대해서 얼마만큼 고민해 보셨습니까? 여러분은 퇴직 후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은 여러분이 평생 울고 웃으면서 갈고 닦은 행정 업무입니다. 금년 경우 지난 4월 초에 시험 면제자 접수가 마감되었습니다. 내년 2월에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공지하는 제9회 행정사 자격시험 시행계획 일정을 확인하셔서요. 퇴직 후 이모작 설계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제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공직생활에서 얻은 소중한 경험과 정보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